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대교육TV 뉴스파워입니다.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코끝이 참 시려울 정도인데요. 날씨는 춥지만 마음만은 따뜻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 1박 2일 중등부 MT가 있었습니다. 학생 교사들이 월드컵 포르투갈과의 조별 예선 마지막을 함께 응원했는데요. 2대1의 짜릿한 역전승으로 응원의 재미가 배가 된 그 순간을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넣으면 되는데, 넣어도 되는데, 넣어도 되는데, 넣어도 되는데. 아유, 아유. 와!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주 토요일 12월 교사 기도회가 중등부실에서 있었습니다. 교사 모임으로 더욱 성장하고 은혜를 나누게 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12월 24일 토요일 창대한 행복키트를 들고 프라미스 랜드로 전도를 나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사랑을 전하는 귀한 섬김의 자리에 우리 창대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을 초대합니다. 오늘은 퀴즈로 뉴스파워를 마치고자 합니다. 12월 25일은 무슨 날일까요? 댓글로 정답을 적어주시면 선물을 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삶을 누리길 소망하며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